네, 식구들, 한 10일 동안인가요? 한 10일 동안 이제 우체국 박스를 구입해서 이번 성탄절 때는 영적으로 눌린 영혼들, 또 전도한 영혼들을 선물을 좀 준비해서 보내자고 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동참해서 이제 오늘 드디어 이제 심지어 제주도까지 이 물량들을, 이 선물들을 이제 보내게 됩니다. 이제 제가 차에 싣고 인근 우체국 가기 직전인데 아무쪼록 협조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가까운 지역에 있는 영혼들은 직접 제가 전달해 드릴 거고요. 천안을 벗어난 사람들은 다 택배로 보낼 예정입니다. 지금 현이가 지금 밑에 지금 도로가에 내린 것도 있는데 우리 현이도 있고 우리 현이 엄마도 있고 여기 직접 갖다 줄 유아 거도 있고 또 광희 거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 진철이 아버님 거, 또 우리 재혁이 거, 밑에 뭐 유정이나 건희 거도 있지만 또 여기 일본 집사님 거. 아무튼 제가 지금 도로가에 이미 내려놓은 것 중에 제가 말씀드리지 않은 것도 있는데 뭐 자영이 언니 혜영 씨도 있고 아무튼 받는 분들이 마음이 조금이라도 열려서 주님께로 나오기 원하고 또 이미 신앙을 가진 분들은 더 깊은 신앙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무튼 우리 식구들 너무 감사하고 남은 한 해도 영혼들 챙기는 그런 시간들로 채우고 또 내년에도 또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도 지극히 작은 자에게 집중하는, 당연히 뭐 하나님께 집중해야겠지만 그런 귀한 우리 교회 되기 원합니다.